예, 유튜브는 한 10년 했는데, 10년 넘을 거예요. 10년 만에 이제 그 작년까지, 작년이 10년 됐나 했는데, 작년이 아마 100명이었고, 한 해에 한 2,000명 넘었죠.
엄청 오래되셨다.
유튜브 가입이 2012년도인가 이랬을 것 같아요, 제가. 기억에. 그 틱톡도 한 4년 가까이 됐을 거예요.
음,
처음 나왔을 때 가입을 해뒀다가 활용을 거의 하지를 못했어요, 제가.
네.
너무 어려워서. 시간도 없고.
맞아, 어려워요.
저도 지금 틱톡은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. 우리 제가 다미님 방문해 주신 분들, 저 말고 다미님 틱톡 많이 해주세요.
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이고.
근데 이제 원래 이제 연말에는 아마 내가 이길 수 있을 겁니다.
어,
<laughs> 내가 이제 아마 한 1만 명 내가 만들 테니까.
어, 음.